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은 단거리 로켓하고 폭탄 요격 시스템을 중심으로 해서 이스라엘 안보 환경에 매우 중요한 방공 시스템입니다. 아이언돔의 탄생 배경은 아이언돔은 주로 레바논의 헤즈볼라, 또 팔레스타인, 그 다음에 가자지구의 하마스 등 무장단체들의 이스라엘 민간 거주 지역을 무차별적으로 발사하는 단거리 로켓 공격에 대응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이 전쟁에서 헤즈볼라가 이스라엘 북부 지역에 약 한 4,000발의 카투샤 로켓을 발사하면서 대규모 이재민이 발생을 시켰습니다. 카투샤 로켓은 다련장 로켓으로 소련에서 처음 배치됐던 로켓입니다. 2006년에 2차 레바논 전쟁에서 이스라엘이 더 효과적으로 단거리 방공 시스템의 필요성을 절감하게 되고 그에 따른 아이언돔을 만들게 된 결정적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2006년도 이후에는 가자지구에서 하마스 등이 끊임없이 로켓을 발사하면서 이스라엘 남부 지역의 주민들이 큰 위협을 받았습니다. 기존의 방공 시스템은 이러한 저렴하고 대량으로 발사되는 로켓을 효과적으로 막기가 어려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러한 위험에 대응하기 위해서 2007년 아이언돔을 개발하기 시작했고, 자국 방산업체인 라파엘 Advanced Defense System, 우리가 라파엘이라고 하는데 라파엘과 IAI 기업이 주도적으로 개발을 시작을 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미국이 재정적, 기술적 지원을 해줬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아이언돔은 날아오는 모든 로켓을 요격하는 것이 아니라 인구 밀집 지역이나 주요 시설에 떨어진 것을 예상하고 그 위협적인 로켓에 선별적으로 요격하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 이는 값싼 요격 미사일 낭비를 줄이고 비용 효율성을 높이기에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일부 군사 전문가들은 아이언돔의 필요성에 대해서 의문을 가지고 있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아이언돔의 그 특징은 모든 로켓을 요격하는 것이 아니고 인구 밀집 지역의 주요 시설에 떨어지는 로켓을 요격하기 위해 만들어진 것입니다. 이 부분은 제가 뒷부분에 우리 한국형 아이언돔을 설명할 때 이 부분이 왜 중요한지를 다시 한번 설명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돔은 2011년 3월 첫 실전 배치를 시작으로 해서 여러 차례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분쟁에 뛰어난 요격 성공률을 보여줬고, 또 이스라엘의 철의 방패의 역할을 톡톡히 해왔습니다. 아이언돔은 일반적으로 90% 이상의 요격 성공률을 기록하고 있고, 또 위협이 되는 로켓만을 선별해서 요격함으로써 인명피해를 최소화하는 데 크게 기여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언돔은 2012년 기둥 방어작전이라는 하마스의 700여 발의 로켓을 발사했을 때 아이언돔은 245발, 약 한 90% 이상을 요격해서 뛰어난 성능을 입증을 했습니다. 그리고 Protective Edge 작전이 2014년도에 있었는데 이때 아이언돔이 1200개에 넘는 로켓을 요격을 해서 일부 보고에 따르면 93%의 성공률을 보였다고 합니다. 28발의 로켓에 동시에 한 도시에 또 병원에 향했을 때 26발을 파괴하는 놀라운 성과를 보인 것입니다. 2024년 하마스 기습 공격 때에는 수천 발의 로켓이 짧은 시간 안에 동시다발적으로 발사가 됐고 아이언돔의 요격 능력이 한계가 달했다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아이언돔이 설계된 단거리 로켓의 동시다발적 공격량이 특정 한계를 넘으면서 방어에 여러 가지 어려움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2024년 이란의 미사일과 드론 공격 때에도 아이언돔의 역할을 톡톡히 해냈는데요. 이란이 이스라엘 본토에 강행한 대규모 미사일 및 드론 공격에 아이언돔, 에어로, 그리고 데이비드 슬링이라는 방공체계에 미국과 영국 등이 지원함으로 인해서 날아온 로켓 위협의 99%를 요격하는 타고난 능력을 과시하기도 했습니다. 아이언돔은 낮은 고도에서 날아오는 단거리 위험뿐만 아니라 단층 방어체계의 일부로서 광범위하게 위협에 대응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사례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아이언돔도 요격 미사일 한 발당 수백 달러에 달하는 막대한 예산이 들어갑니다. 약 한 5만 달러 들어가는데요. 우리나라 돈으로 한 7천만 원 정도가 되겠죠. 로켓을 요격하는 데 드는 비용이 매우 비싼 것이 여러 가지 어려움 점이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요격할 가치가 없는 인명이나 주요 시설에 피해를 주지 않는 데에 로켓이 요격했을 때 이것을 프로그램으로 비용의 효율성을 추구하는 것이 앞으로 풀어가야 할 점들이기도 합니다. 탄도미사일이나 순항미사일, 그리고 초음속 미사일, 고도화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는 아이언보다는 에어로나 데이비드 슬링과 같은 방공체계가 오히려 더 사용될 수 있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아이언돔은 저고도 단거리 위협에 특화된 시스템이기 때문입니다. 아이언돔은 이스라엘이 직면한 독특한 안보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탄생을 했고 실전 전투에서 매우 높은 요격을 보였고 성공률도 보였습니다. 이에 따라서 주요 병원이나 시설들의 보안뿐만 아니라 인명피해와 재산피해도 막을 수 있는 큰 기여를 했다고 평가할 수가 있겠습니다. 네, 이란이 대규모 미사일과 드론 공격에서 아이언돔이 보여준 여러 가지 강점과 한계가 있었습니다. 이란이 발사한 수십 발의 미사일 중에 다수는 아이언돔을 포함한 이스라엘 방공망에 의해서 요격이 됐고요.
아이언돔은 특히 단거리 로켓이나 순항미사일, 드론 등 위협에 대한 효과적인 방어 능력을 재확인하기도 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대규모 피해를 막을 수 있었던 배경에는 아이언돔의 지속적인 활약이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습니다. 아이언돔은 여전히 에로우, 데이비드 슬링과 같은 상위의 방공 시스템과 유기적으로 연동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서 계층적 방어의 가장 낮은 고도를 담당하고 전반적인 방어에 성공적으로 기여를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러한 여전히 높은 요격률, 그 다음에 다층 방어 체계에 대한 핵심이 아이언돔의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런 반면에 이란은 이전보다 더 강력하고 다양한 종류의 미사일을 대량적으로 발사하고 있습니다. 아이언돔의 시스템과 과부하를 줄여주는 시도를 해야 되는 것이죠. 2024년 4월에 공격했던 섞어쏘기 전술, 즉 드론으로 방공망을 혼란을 시킨 후 미사일을 발사하는 이 전술에 더욱 효과적으로 아이언돔이 방어를 하면서 아이언돔이 물리적 어떤 요격, 미사일 수와 또 재장전 속도의 한계를 노출하기도 했습니다. 베르셰바 등지에 피해를 준 미사일 중에는 아이언돔에 대응하기 어려운 탄도미사일이 포함될 가능성이 매우 높은데요. 아이언돔은 기본적으로 단거리 요격에 최적화되어 있고 또 빠르고 높은 고도에서 떨어지는 이 탄도미사일의 조작을 가능한 고성능 미사일의 어떤 취약한 점도 있습니다. 이러한 위협으로부터 상위 계층의 방공 시스템인 에로우나 다이비드 슬링과 같은 이런 시스템을 통해서 그런 단점들을 보완을 하고 있지만, 여러 가지 공격에 일부 방어망이 뚫리는, 또 이란의 미사일 기술의 어떤 발전과 함께 방어 시스템의 개선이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습니다. 이전에 2024년 4월에 대규모 공격 당시에는 거의 없었던 민간인 사망자와 건물 파괴가 최근이었죠. 2025년 6월에 공격에는 여러 가지 인명피해가 발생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공격에 대한 여러 가지 화면들로 이렇게 뉴스로 접해봤겠지만, 이란의 공격에 단순히 어떤 경고성 공격이 아니라 실전 피해를 목표로 하고 또 아이언돔을 포함한 방공망의 모든 위험망을 해체하는 그러한 이란의 어떤 로켓의 어떤 발전, 기존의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의 한계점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발생한 이스라엘과 이란의 어떤 충돌 살펴보면 양국 간의 군사적 기술의 어떤 발전, 또 아이언돔을 포함한 방공 시스템에 직면한 어떤 새로운 도전과 과제를 보여준 최근의 사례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아이언돔을 포함한 현대 방공 시스템이 직면한 새로운 도전 과제들은 이번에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에서 여러 가지 그 도전 과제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2024년 4월의 공격보다 훨씬 더 조직적이고 또 대량적이고 또 다양한 종류의 발사체를 동시에 사용해서 이스라엘 방공 시스템을 과부하시켰고, 또 값싼 드론으로 방공망을 교란시키는 그런 전술도 사용을 했습니다. 고성능 탄도미사일을 발사하는 섞어쏘기 전술이 아이언돔과 같은 요격 시스템의 물리적 한계를 보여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요격 미사일술, 그 다음에 재장전의 시간, 이런 것들의 한계성이 있었던 것이죠. 이란은 사거리가 길고 속도가 빠른 탄도미사일을 적극적으로 사용했습니다. 아이언돔은 단거리 로켓이나 순항미사일에 특화되어 있어서 이러한 고고도의 고속의 위험에는 방어하기가 어려운데, 이러한 것은 에로우나 다이비 슬링과 같은 상위 시스템에서 대응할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일부 탄도미사일의 방어망을 뚫고 민간인의 밀집되어 있는 곳에 도달하면서 인명피해가 발생했는데, 이란의 이러한 미사일 기술 발전과 또 이스라엘의 다층 방공 시스템의 최상위 요격 능력을 더욱 강화할 필요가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이란은 비교적 저렴한 드론과 미사일을 대량으로 사용을 해서 이스라엘이 고가 요격 미사일, 아까 말씀드린 5억 달러 이상에 되는 그런 그 미사일들을 소모시키는 전략을 구사를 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방어는 성공할 수 있지만 장기적인 관점에서 방어 비용이 지속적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계속적인 아이언돔의 역할을 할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최근에 발생한 이란과 이스라엘 충돌 상황에서도 이스라엘이 이 요격 미사일을 며칠이나 얼마나 발사할 수 있을까, 한계점은 없는가에 대한 것이 아마 여러분들이 뉴스에서도 많이 접해봤던 이야기입니다. 이번 충돌은 이란의 미사일이나 드론 기술이 상당한 수준으로 발전을 함으로써 정교화된 그 공격을 할 수가 있었고, 이러한 정교화된 공격으로 인해서 단순한 대량 발사를 넘어서 저렴한 자산을 이용한, 그러니까 드론과 같은 것이죠. 이러한 것들을 해서 방공망 교란과 어떤 이스라엘의 요격 미사일의 고가 자산을 계속 사용하게 함으로써 이란은 어떤 성공적인 어떤 그런 공격을 할 수 있었고, 이스라엘은 그거를 계속 방어함으로써 어려움을 겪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2024년 4월의 공격과 달리 올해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에서 발생한 이사일 미사일이 베르셰바 같은 특정 목표물을 도달해서 실제 피해를 입히는 사례가 발생을 한 것이죠. 이에 따라서 이스라엘 방공 시스템의 새로운 도전 과제가 생긴 것입니다. 드론과 같은 저가의 어떤 자산들을 가지고 무차별적으로 또 오랜 시간 동안 하다 보면 그것을 일일이 비싼 그 요격 로켓으로 하나하나 다 요격해야 되는 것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비용적인 것이나 전쟁의 지속성에 여러 가지 한계점을 보여줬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란과 이스라엘의 충돌에서 우리가 알 수 있었던 것처럼 그동안 이스라엘 아이언돔은 훌륭한 방공 체계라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오랜 기간 동안 이 아이언돔은 다른 나라들의 어떤 표준이 되기도 했고, 또 이 방공 시스템을 구축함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이 중동 지역에서의 여러 가지 우위점을 차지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의 그 아이언돔은 전반적인 방어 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정 어떤 병원이나 또 인구의 밀집 지역 요소들을 돔 형식으로 방공 시스템을 구축하는 것인데, 점점 더 창과 방패에 대한 그 이론처럼 이란이 공격 무기를 계속 군사적 어떤 기술적 발전에 대한 공격 로켓을 더 개발하고 또 요격할 수 있는 저가의 드론이나 또 저가의 로켓을 발사함으로 인해서 비용 대 어떤 효과를 누리는 그런 그 공격 양상을 보임으로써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에 많은 숙제를 가져왔고, 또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을 그 모토로 한 많은 나라들의 그 방공 시스템에 앞으로 어떻게 그 방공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는지에 대한 과제도 주었던 이번 이란과 이스라엘의 어떤 충돌에 의한 시사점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한국도 한국형 아이언돔이라고 하는 LAMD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과 비교했을 때 다른 차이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한국이 개발 중인 한국형 아이언돔은 저고도 미사일 방어체계, 앞서 말씀드린 LAMD라고 합니다. 북한의 장사자포 단거리 미사일 위협에 대응하기 위한 핵심 전력입니다. 이스라엘 아이언돔과 비교했을 때 비슷한 점도 있고 다른 점도 있는데 한번 그런 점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가장 큰 공통점은 적의 대량 어떤 포병 전력, 즉 로켓이나 포탄 등으로부터 주요 군사시설 및 인구 밀집 지역을 방어한다는 목적 하에 이 방공 시스템을 구축한다라는 어떤 그 공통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하마스나 헤즈볼라 같은 로켓 공격에 대응하는 것처럼 우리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도 북한의 장사장포, 즉 방상포라고 하는 북한의 장사장포의 단거리 미사일의 공격에 방어하기 위한 목적을 가지고 있는 겁니다. 두 시스템이 모두 날아오는 모든 발사체를 요격하는 것이 아니라 인명이나 주요 시설에 위협이 되는 발사체만을 선별해서 요격하고 그 비용 대 효율성을 높이는 개념으로 채택되었다라는 개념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언돔이 이스라엘의 그 상위 방공체계 Arrow나 다이비드 슬링과 같은 다층 방어체계의 저고도 방어를 담당을 하듯이 LAMD 역시 한국의 어떤 천궁2 또는 LSAM 등과 연계해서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의 한 축을 담당하게 되는 겁니다. 즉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말씀드린 것처럼 Arrow나 다이비드 슬링과 같은 상위 방공체계와 함께 연동되고 운영되는 것처럼 우리 한국도 천궁2나 LSAM과 같은 상위 방공체계와 함께 연동돼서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가 운영이 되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구축이 돼서 되는 것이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 KAMD라고 하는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차이점들을 살펴보면 이스라엘 아이언돔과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의 주요 요격되어지는 어떤 그 위협은 비슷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요격 방식이 좀 차이가 있는데요. 이스라엘 그 아이언돔은 근접 신강과 폭풍, 어떤 파편형 탄두로 되어 있어서 포파로부터 파편을 뿌려서 표적을 파괴하는 그런 요격 방식을 가지고 있고, 반면에 우리는 직접 요격 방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Hit to kill이라고 해서 표적에 직접 충돌하고 그것을 파괴하는 요격 방식을 가져가고 있는 겁니다. 유격의 고도도 이스라엘은 한 4km에서 10km의 그 고도를 가지고 있는데 우리는 더 낮은 고도를 요격하는 4에서 5km의 어떤 그 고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주요 위협인 북한의 어떤 대구격 방사포, 전술 탄도탄 등의 어떤 사거리를 고려한 방어 시스템이기도 하는 것이죠. 또 표적 속도도 최대 마하 3, 음속의 한 3배 정도의 아이언돔을 가지고 있는데 한국형 아이언돔은 마하 5 이상의 아이언돔보다 훨씬 빠른 어떤 표적에 대응할 수 있는 표적 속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또 이스라엘 아이언돔은 2011년도에 실전 배치가 완료가 됐고 지속적으로 개발과 또 성능에 대한 향상 중에 있습니다. 반면에 우리는 2020년도에 탐색 개발이 완료가 됐고 24년 6월에 체계 개발 단계에 진입했습니다. 이 무기체계의 획득 단계를 보면 선행연구, 탐색개발, 체계개발, 그리고 양산 단계로 이루어지는 획득 절차로 봤을 때 2028년에 개발이 완료되는 그런 개발 시스템을 가지고 있고 2030년도에 실전 배치되는 목표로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은 대표적인 이스라엘의 방산기업인 엘타의 레이더를 사용하고 있고 타미르 미사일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는 한화 시스템의 다기능 레이더 AESA 이라는 다기능 레이더와 LIG 넥스원의 해공 미사일에 기반한 요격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LIG 넥스원의 해공 미사일은 개발의 어떤 프로세스를 줄이기 위해서 채택한 미사일이긴 한데 이게 한 발에 한 10억 정도의 그 가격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효과적인 어떤 대응을 위해서 한 5억 정도의 가격으로 다운시키기 위한 기술 개발을 계속 개발 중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아이언돔의 특징인 이스라엘 전역의 주요 인구 밀집 지역의 군사 거점 방어를 한다면 한국형 아이언돔은 수도권 또 핵심 주요 시설 방어에 집중해서 배치될 예정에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아이언돔이 주로 대응하는 하마스나 헤즈볼라의 로켓에 비교적 어떤 그 로켓이 느리고 또 불규칙한 탄도를 가진 경우가 많아서 그에 따른 요격 방식, 또 요격 고도, 요격 사거리를 채택해서 개발을 한 것이고, 우리는 북한의 방사포의 속도 상대적으로도 훨씬 빠르고 또 최근에는 팝업 기둥과 같은 불규칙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는 전술 탄도미사일 형태에 진화되고 있는 어떤 북한의 방사포의 어떤 특징에 따라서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는 훨씬 빠르고 고성능의 어떤 위협을 요격하는 데 높은 기술적 난이도를 가지면서 개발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요격 방식의 차이는 아이언돔의 폭발 파편을 이용하는 근접 신관 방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고, 그리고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는 직접 요격 방식, hit to kill 방식을 채택하고 있어서 직접 요격 방식은 표적에 직접 충돌해서 파괴하는 것이기 때문에 요격 성공률이 높고 또 2차 피해 가능성이 낮은 그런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반면에 그에 따른 또 기술적 어떤 해결이 많은 것도 사실이죠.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는 짧은 사거리와 낮은 고도의 요격을 할 수 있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는 또한 우리가 상대로 하고 있는 북한의 장사정포와 휴전선 근처에서 수도권을 향해서 저고도로 대량 발사될 수 있는 어떤 전술적 특징을 고려해서 한국의 특수한 위협 환경을 반영한 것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짧은 요격 사거리는 요격 미사일 발사 지점의 목표물까지 도달하는 시간을 단축하고 또 대응하는 시간을 확보하는 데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은 이스라엘의 아이언돔과 유사한 개념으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격 대상이 이스라엘 하마스나 상대하는 적과 우리하고 다르기 때문에 우리는 북한의 어떤 고도화된 장사정포 또 단거리 미사일 위협에 특화돼서 개발하고 있기 때문에 요격의 어떤 거리, 고도 이런 것들이 좀 다르게 개발이 되고 있습니다.
표적의 어떤 낮은 고도, 또 직접 요격하는 것, 이런 것들은 기존의 이스라엘 아이언돔보다 기술적 난이도와 또 개발의 어떤 설계 수준이 높은 것이 현실이고, 또 지금 현재 체계 개발이 이루어지고 있고 실전 배치까지의 어떤 그 개발 프로세스를 밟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그 어려운 기술적 난이도를 잘 극복해서 성공적으로 개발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한국형 아이언돔 개발이 현재 계속 진행이 되고 있고 2030년도에는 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은 이스라엘 아이언돔보다 훨씬 빠르고 복합적인 어떤 북한의 대구경 방사포, 전술적 탄도탄의 요격을 해야 한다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속의 소형 표적을 정확히 탐지하고 직접 요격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매우 높은 수준의 어떤 정밀 제어, 또 유도 기술 이런 것들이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의 핵심은 정확한 표적 탐지와 추적을 담당하는 다기능 레이더가 핵심 체계가 될 수 있는데, 북한의 다양한 포병탄과 미사일을 복잡한 지형과 전자적 환경 속에서 동시에 식별하고 추적하는 레이더의 어떤 그 성능이 아이언돔의 성능을 좌우하는 핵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고성능 요격 시스템의 개발은 막대한 비용이 소요가 됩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의 어떤 요격탄 한 발의 가격은 북한의 상대적으로 저렴한 방사포 한 발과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비싼 가격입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것처럼 우리의 요격 미사일은 LIG 넥스원에서 개발하고 있는 해궁 미사일인데 한 발에 한 10억 정도의 비용이 들어갑니다. 개발 비용뿐만 아니라 향후 양산, 배치, 유지보수 비용까지 고려한다면 상당한 국가 예산이 투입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또 북한은 수천 문의 장사자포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유사시에 수도권을 향해서 대량의 어떤 폭탄을 퍼부술 수가 있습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이 아무리 성능이 뛰어나다 하더라도 제한된 어떤 수량의 어떤 요격탄으로 인해서 우리가 방어할 수 있는 한계가 드러날 수 있는 것이죠. 최근에 이스라엘과 이란의 어떤 충돌에서 보여줬던 사례에서 우리가 교훈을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한국형 아이언돔의 주된 방어 목표는 서울을 포함한 수도권입니다. 인구 밀집 지역, 또 고층 빌딩, 도시 환경, 고속으로 날아오는 포탄이나 미사일을 요격하는 것이 되겠죠. 그러나 일부에서는 한국형 아이언돔의 개발에 어떤 그 필요성이 있느냐라는 군사 전문가들도 있습니다. 그것은 핵무기가 발사됐을 경우에는 한국형 아이언돔 체계는 아무런 의미가 없지 않냐에 대한 논리인데, 앞서 이스라엘 아이언돔을 벤치마킹 한 것이나 또 우리가 아이언돔을 개발하는 목표성에 맞지 않는 얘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이 아이언돔은 인구 밀집 지역, 고도의 어떤 그 빌딩, 또 어떤 병원 시설, 이런 특정 지역에 우리가 공격을 받을 때 많은 피해와 영향을 받기 때문에 그 지역은 최소한 북한의 공격에 보호하자라고 하는 목적이 있는 것이지, 전체 한반도의 아이언돔의 방어 시스템을 구축하자라는 것은 아닙니다. 그것이 이스라엘 아이언돔의 특징과 개념의 목표라고 봤을 때 한국형 아이언돔을 개발해도, 막대한 예산을 개발해도 뭐 효과가 있겠느냐라는 불신의 논리가 성립되지 않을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 한국형 아이언돔인 LAMD가 개발이 되면 비로소 한국형 미사일 방어체계인 KAMD와 연동이 가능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AAMD의 하층 방어를 담당하고 그 다음에 고층 방어는 미사일 방어체계 KAMD가 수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고층 방어했을 때는 천궁2, 그 다음에 LSAM의 요격 시스템이 발사해서 방어를 하는 것이고, LAMD가 개발되고 나면 저고도에서는 이제 해궁 미사일이 요격 미사일로 역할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개발 기간과 실전 배치 시기를 봤을 때 북한의 그 핵이나 미사일 개발 속도가 매우 빠르게 되고 있고, 또 북한의 어떤 장사정포의 또 성능 이런 것들도 계속 진화되고 있으면서 우리의 어떤 개발 일정에 너무 늦은 것이 아니냐라는 전문가들의 의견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의 이스라엘 아이언돔보다 우리가 풀어야 할 숙제들이 있죠. 직접 요격을 한다든지 또는 저고도상에서의 어떤 그 요격을 하는 것, 그것이 기술적으로 좀 난이도가 있기 때문에 또 예산을 또 확보하는 어려움도 있습니다. 그래서 실전 배치까지의 어떤 그 2030년의 목표가 차질이 되지 않도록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입니다. 네, 저는 우주항공 방산의 전문가가 되기 위해 방위산업에 수십 년 종사를 했고, 또 항공기업의 어떤 그 중견기업의 임원과 또 우주산업을 통해서 우주항공 방산을 통한 어떤 그 산업의 경쟁력을 확보하기 위해 여러 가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이를 통해서 최근에 우주산업의 어떤 활성화를 위한 우주경제에 투자하라는 책을 출간을 함으로써 우주산업이 그렇게 우리에게 먼 산업이 아니다 라고 인식되어주는 어떤 계기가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항공과 우주 또 방위산업은 별도의 산업 분야가 아니다라고 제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항공과 우주, 그다음 방위산업은 매우 공통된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공통된 특징을 바탕으로 해서 기업은 새로운 비즈니스를 발굴할 수 있고 또 K방산의 주도적 역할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주항공 방산의 어떤 융합에 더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라고, 또 최근에 제가 출간한 우주경제에 투자하라 라는 책에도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기를 바랍니다.